안녕하세요. 육갑부부의 갑순입니다. 이번에는 저희 육갑부부가 제주도 차박여행 중에 겪은 황당한 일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차박지를 정할 때 어떤 기준으로 차박지를 결정하시나요? 경치가 아름다운 곳, 깨끗한 화장실이 가까이 있는 곳, 그리고 편의시설이 가까이 있는 곳, 그런 모든 것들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꿀잠 잘 수 있는 조용한 곳이어야 되겠지요. 그날 또 저희 육갑 부부는 아주 조용하고 경치가 아름다운 곳을 찾아 차박지로 정했습니다. 주변 식당에서 아주 맛있는 저녁 식사를 하고 아름다운 해변길을 산책도 했지요. 그리고 가까이 있는 무료 샤워장에서 샤워도 하고 이제 꿀잠 잘 준비가 완벽히 되었답니다. 그날 저녁 그 차박지에는 저희 차를 포함한 에스유브이 차량 두 대, 그리고 버스를 개조한 캠핑카 한 대 뿐이었습니다. 서로 방해하지 않도록 차량 간격을 멀리 두어서 주차하였기 때문에 꿀잠 자기 아주 좋은 조건이었죠. 초저녁에 버스에서 엔진 소리가 났지만 별 신경을 쓰지 않았어요. 한밤중엔 시동 켤 일이 없다고 생각했지요. 밤 열한 시가 넘어서 잠자리에 들었습니다. 삼십 분 정도 지나니 버스에서 엔진 소리가 또 들립니다. 그때까지만 해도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그게 아니었어요. 잠들만 하면 엔진 소리가 들리고 또 잠들만 하면 엔진 소리가 또 들리는 거예요. 도저히 잠을 잘 수가 없어 갑돌이님 일어나 버스로 갑니다. 버스 캠퍼분과 얘기를 나누고 돌아온 갑돌이님, 여기서 잘 수 없으니 다른 데로 옮겨가자고 합니다. 차박 여행 중 이런 경험은 또 처음이네요. 하는 수 없이 그 밤에 이리저리 차를 몰아 조용한 곳을 찾아갑니다. 더워서 에어컨을 켜기 위해 시동을 켠다는 그 버스 캠핑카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물론 시원하게 자야 되겠지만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? 저부터 조심해야 될 일 아닌가 싶습니다. 갑순이가 오늘은 여러분께 하소연 좀 했습니다.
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 일도 잊지 못할 한 장의 추억이 되겠지요. 고맙고 사랑합니다. 여러분의 구독, 저희에게 힘을 주는 선물입니다.